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상규 인사드립니다. 팔월 일일 금요 경마가 되겠습니다. 자, 팔월의 첫 번째 경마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제주 경마가 휴장에 들어가는 관계로 이제 부산하고 서울 경마만 열리는 팔월의 첫째 주 경마 주간이 되겠습니다. 특히 이번 팔월 일일 금요 경마는 이제 부산 경마만 열네 개 경주가 열리는 금요 경마가 되겠습니다. 자, 방송에 앞서서 잠깐 광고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이제 지난주가 휴장이었잖아요, 부산 경마. 근데 휴장 전 부산 경마 정말 엄청난 불적중이 나와줬습니다. 부산 경마 상황 종료. 이제 금요 부산 경마는 여덟 경주 중에 여섯 개 맞췄어요. 뭐 일요일날 부산 경마도 여섯 경주 중에 네 개 경주. 그러니까 도합이, 에, 열네 경주 중에 열 개 경주 맞췄어요. 맞추기도 무지하게 맞췄지만은 임팩트 또한 있었다. 특히 이게 메인 승부였습니다. 메인 승부, 메인 승부, 메인 승부였죠. 칠월 십팔일 부산 삼 경주였습니다. 박상규가 축으로 놓고 때린 마필이 칠 번의 퍼펙트 아니에요. 그러면서 육 번의 승리천사 복병 마필끼리 들어오면서 이게 복승식만 무려 백십팔 점 육 배예요. 메인 승부에서 백십팔 점 육 배. 제가 이거 광고를 다른 데도 올렸기 때문에 아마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. 문자 원본 이렇게 칠하고 육이 들어왔죠. 칠 번, 육 번 백십팔 점 육 배. 또 음성화일까지 이렇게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이 메인 승부로 적중이 되는 또 쾌거가 있었습니다. 이걸 비롯해서 뭐 사십팔 점 삼 배, 또 뭐 삼십 점 일 배, 십오 점 영 배, 또 십삼 점 육 배, 십이 점 육 배, 또 십이 점 사 배, 또 십 점 삼 배, 또 오 점 오 배, 이게 이 점 이 배까지 열 개 경주 완전히 싹쓸이 했습니다. 어, 이번 주 이제 부산 경마만 열리는데, 어, 이번 주도 한번 또 이 주 전 부산 경마 한번 상승세 이어가면서 좋은 결과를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월 일일 부산 금요경마입니다. 이번 금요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삼 경주, 오 경주, 팔 경주, 십 경주, 십이 경주가 되겠습니다. 삼 경주, 오 경주, 팔 경주, 십 경주, 십이 경주 좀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, 이 중에서도 특히 오 경주하고 십 경주, 오 경주하고 십 경주가 그 중에서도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자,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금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경주입니다. 자, 이번 일경주는 이 세 신마경주 여덟 마리가 단출하게 출전했습니다. 실전 경험 있는 마필, 또 데뷔전 갖는 마필들 출전한 경주인데, 또 일 번의 벌마의 강자가 데뷔전 외곽 전개 속에 반마신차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이번에 일 번 게이트의 벌마의 강자면은 빠른 선입 전개까지 펼치면서 뚝심 부여줄 마필이 일 번의 벌마의 강자가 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번에 소파오플 떡대가 있는 두 살짜리 암말입니다. 오백삼십 킬로그램대 마필인데 주행검사 시 외곽 선입 경기하면서 뚝심 있는 내용이었다. 삼 번의 홀리니케, 데뷔전 때 이 마필은 늦발했습니다. 늦발하면서 올라오다 끝났지만은 나름대로 탄력 있었던 내용의 마필 삼 번의 홀리니케가 되겠습니다. 요번에 블루 오키드, 요 블루 오키드도 보면은 주행검사 때 내측 선입 전개 속에 뚝심 있었던 내용 오 번의 블루 오키드가 되겠습니다. 이경주입니다. 이번 이경주는 일단 뭐 잠재력은 십일 번의 글로벌 포스가 분명히 있는 마필입니다. 다만 이제 제, 데뷔전 외곽이라는 부담은 있는데 주행검사 때 선행 나가면서 또 직선에서 말이 약간 안으로 기대는 건 있더라고요. 그렇지만 이제 기본 순발력에 뚝심이 있었던 내용의 마필이 십일 번의 글로벌 포스입니다. 구 번의 월드 트리플캣은 복귀가 좀 뜨는 마필이에요. 직전에 이 마필이 십일 번 게이트였어요. 근데 스타트가 이 마필이 상당히 좋았어요. 근데 가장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일 번마 보내주고서 즉 선행에 대한 강한 의지는 없는 내용이었다. 그러니까 직전에 외곽에서 이게 맘먹고 딱 밀어버렸으면은 저는 선행도 가능했다고 봐요. 이번에 외곽이지만 월드 트리플캣은 어 직전에 그리고 선행 못 나간 것 치고는 많이 뛰었다. 외곽 선입으로도. 구 번에 월드 트리플캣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골든 카드입니다. 십 전 동안 입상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매번 좀 착순권만 맴돌고 있는데 이번에 어쨌든 그래도 경주 조건은 좋아졌다는 점이죠. 이번 경주가 고만고만한 좀 암말 경주잖아요. 육군의 암말 경주고 또 천사백 뛰다가 거리도 내려왔고 또 최근에 계속해서 십일 번, 십일 번 게이트 계속해서 외곽이었다면은 이번에 번호도 좋아졌고 또 선행력 또한 있는 마필입니다. 직전은 외곽이라서 외곽만 돌면서 무너졌지만 그전엔 또 계속 선행까지 나갔던 마필이에요. 오늘 안쪽 게이트의 골든카드면 얄짤 없죠. 안, 앞선에서 최하 선입 전개다. 이번에 골든카드가 되겠습니다.
사 번의 마도 원더풀 <clears throat> 좀 많이 팔리네요, 생각보다. 이제 십사 전 동안 입상 없는데 그래도 직전에 휴양만대 사착했잖아요. 이 마필이 작년 시월 십칠일 날 이제 골편 제거 수술하고 나서 직전 휴양마 신분에 이제 약간 발주 안 좋았어요. 약간 늦발하고 외곽 선입으로 사착을 했던 마필입니다. 십사 전 동안 입상 없지만 너무 쉽게 무시할 수 없는 마필 사 번의 마더 원더풀이 되겠습니다. 삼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삼 경주는 육 번의 서부 갬블. 요 서부 갬블, 야, 직전에 휴양만대 걸음이 늘어난 모습이었다. 이제 내측 선입으로 잘 타고 졌습니다. 잘 타고 지긴 했지만 휴양마치고는 나름대로 선전하면서 걸음이 늘어난 모습을 보여준 마필입니다. 칠 번의 스위트베리요. 요 스위트베리 데뷔전은 이 번 게이트에서 약간 발줄 안 좋았어요. 약간 늦발했지만 게이트 이 점 살려서 강력하게 선행 치고 나가면서 버티기에 성공했고, 직전은 외곽 선입 외곽 밀리면서 많이 팔렸지만은 착순에 머물렀던 마필이요. 칠 번의 스위트베리 되겠고, 그리고 저는 이 구 번의 닥터 크리스 있잖아요. 저는 이게 잠재력 있는 마필로 봐요. 이세마요. 이세마로서 이번 데뷔전 천삼백에 출전한 마필이 닥터 크리스인데, 특히 주행 연습이 좋았어요. 이제 오백이십오 킬로미터의 마체 중이었죠. 칠월 십구일 날. 늦발하고 좀 외곽, 외곽으로 좀 기대긴 했지만 외곽 선입권에 서서히 가세해주면서 밀어붙이는 힘이 좋았다. 즉 안에서 어떤 마필 나가든 이 마필이 저는 중반부터 맘먹으면은 엎어까고 나갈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어차피 다 고만고만 하잖아요. 저는 요 구 번의 닥터 크리스는 데뷔전부터 한번 노려야 된다. 그 정도로 제가 좀 잠재력 있다고 보는 마필이요. 기준 마필들 사실 강추감은 아니잖아요. 육 번, 칠 번이. 그래서 구 번이 의외로 약간 육 번, 칠 번에 가서 인기 한 삼, 사위권 예상되지만 좀 메리트는 분명히 있는 마필로 저는 봐요. 구 번의 닥터 크리스가 되겠습니다. 복병은 일 번의 캐럿킹 이세마요. 역시 마필로 보면은 주행이 썩 좋진 않아요. 내외측 기댐이 좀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일 번 게이트 잡았어요. 전개가 좋습니다. 타이트하게 앞선 붙여놓고 일격 가능한 이번 삼 경주의 최대 복병 일 번의 캐럿 킹이 되겠습니다.
사경주입니다. 자, 이번 사경주. 이번 사경주는 일단 보면은 구 번의 스투카가 승군전이잖아요. 또 어쨌든 직전에 여유가 많았던 것도 사실이다. 그러니까 이 마필은 직전에 걸음이 상당히 업그레이드 됐다 봐야죠. 그동안 조금 착순권만 맴돌았는데 직전을 계기로 걸음이 늘어났다. 좀 흔히 하는 말로 가랭이 찢어졌다고 그러잖아요. 구 번의 스투카가 되겠고. 그리고 이제 칠 번의 서기스타, 이것도 말은 조금만 해도 강단이 있습니다. 어, 직전 경주 안쪽 선행 나서면서 인코스 끝까지 사수하면서 나이스 버디한테 잡힐 듯 말 듯 하면서도 버텨내면서 우승을 한 마필이 요 서기스타예요. 붙기로 뜨는 마필은 뭐냐? 인기만데 십일 번의 브라운 느낌입니다. 직전에 늦발해버렸어요. 늦발하고 삼 착인데 이게 늦발 안 했으면은 분명히 이 착은 한번 해볼 만한 내용이었다고 저는 봅니다. 다만 이번에도 외곽에 불리함이 있고 좀 늦발 악벽이 있다. 그게 조금 부담이 되는 인기마지만 또 일격 가능한 마필이고, 그러니까 노장마 일 번의 최강무지개, 요게 좀 저는 북병으로 봐요. 칠 세마입니다. 어느 정도 걸음은 나왔어요. 뭐 저도 그 점은 인정합니다. 어느 정도 걸음이 나온 마필이면은 분명한데, 자, 그래도 이 마필이 최근에 사착 사착 그 의외로 좀 꾸준히 뛰어주고 있다는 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최강무지개 같은 게 좀 안에서 편안하게 쫓아올 수 있잖아요. 마음 비우고서. 그러다가 막판 직선에서 한번 기회를 분명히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어, 일 번의 최강 무지개, 일 번의 최강 무지개, 이번 사경주의 최대 복병으로 말씀드립니다. 자, 오경주입니다. 육군의 천육백 미터 경주. 아, 요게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로 말씀드립니다. 은근히 이게 저는 분명히 먹을 게 있다고 보는 입장이에요. 이번 오경주가 좀 놓칠 수가 없는 경주다. 오경주 놓칠 수가 없다. 이번 오경주 한번 메리트 있는 경주로 말씀드립니다. 육경주입니다. 자, 이번 육경주는 그래도 이제 오 번의 나이스 버디죠. 이제 부중이 늘어났지만 또 편성도 잘 만났고 또 복승률 백 퍼센트 행진, 선행 선입이 다 되는 마필이에요. 특히 유월 육일 날 휴양 극복하면서도 여유있게 우승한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말이다. 오 번의 나이스 버디가 되겠고, 일 번의 천하지우가 복귀 내용이 좋습니다. 직전에 외곽만 돌면서 무너졌어요. 이번에 일 번 게이트잖아요. 일 번 게이트 천하지우. 그래서 일단 이번 경주는 그래도 오 번, 일 번 요거는 딱 한 방 때려놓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오 번, 일 번. 그리고 사 번의 로드 투 스프링. 앞선에서 한번 뚝심 보여줬다. 이것도 어쨌든 선행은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선입으로도 경쟁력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, 구 번의 로맨스 블루 거리가 내려왔어요. 직전에 천팔백 의미 없죠. 유월 이십구일 선행 가니까 돌았던 마필. 구 번의 로맨스 블루. 그래도 어쨌든 능력이나 전개로는 오 번, 일 번이 조금 낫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칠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칠 경주는 팔 번의 레이스맨. 와, 거세하고 나서 이 마필이, 어, 완전히 지금 흔히 하는 말로 걸음이 달라졌습니다. 이월 이십사일 날 거세했어요. 유월 이십일 날 이 착을 했고, 직전에 벤지하고 맞짱 뜨면서 연투에 성공한 마필이 레이스맨이에요. 직전에 뭐 선두권 좀 경합하면서도 막판까지 이겨냈다는 점이죠. 이번에 매직시티가 안쪽에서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는 조건이고, 십일 번의 아리온 태양, 이게 계속 좀 늦발하고 있습니다. 늦발하고 있지만 추입력을 있는 마필이고, 육 번의 골드마스크, 이게 승군전이라 좀 덜덜하게 팔리지만은 오십일의 부중이고, 또 천사백, 천육백을 극복하면서 연투하고 있는 마필이에요. 그래서 이거 좀 저평가되긴 하지만 좀 메리트가 저는 있다고 봐요. 육 번의 골드마스크. 저는 인기도 보고 좀 놀랬습니다. 이렇게 연투하고 있는 마필이면은 그래도 좀 팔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좀 많이 안 팔리는 모습이에요. 육 번의 골드 마스크가 되겠습니다. 팔 경주입니다. 이번 팔 경주는 직전에 목 차이로 희비가 엇갈린 사 번의 피노파우하고 십일 번의 굿데디가 만났습니다. 일단 피노파우가 직전에 보면은 선행 먼저 나갔는데 일 번 굿데디 나가니까 내측 선입 전개 속에 뚝심 있는 모습이었고, 반면 십일 번의 굿데디는 직전에 일 번 게이트인데 스타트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. 착지 불량으로 약간 주춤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선행을 못 나갔어요. 편하게. 그러니까 초반에 피노파워가 먼저 나가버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즉 피노파워를 제치는 과정 속에서 초반에 약간 힘을 썼어. 그렇던 만큼 목차로 좀 아쉬웠던 마필이 굿데디입니다.
그래서 이번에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해요. 진경 기수가 계속 기승했던 마필인데, 이 진경 기수는 오 번의 블랙스콜에 기승하고 십일 번의 굿데디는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해요. 그래서 외곽이지만 이것도 선입도 돼요. 좀 체력 안배 잘해주면 선행도 되고, 아니면 선입 곱게 타주면 된다. 외곽이지만 십일 번에 굿데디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 스톰 포인트 직전 바닥 추입인데 이거 그 전에 선행도 나갔던 마필이에요. 안쪽이면은 김혜성 기수가 좀 타이트하게 붙여놓겠죠. 그 삼 번에 플라잉 덕한도 직전에 워낙에 두 마리가 세서 이제 구마신차로 깨졌지만은 일격 가능한 마필 삼 번에 플라잉 더 칸이 되겠습니다. 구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구경주는 칠 번 아리온 킹카, 부중이 오십칠 점 오입니다. 십일 번에 월드 리스트캣은 외곽으로 밀렸다. 요런 부담이 좀 있어요. 칠 번, 십일 번이 대길인데 그런 부담은 좀 있다. 사 번의 닥터카렌은 어떻습니까? 승군전이라는 부담이 있죠. 근데 이 닥터카렌도 최근에 선행 가니까 더 띄워주고 있어요. 근데 이 마필은 보면은 말이 기승자를 좀 끄는 맛은 있습니다. 말이 좀 끌려고 하는 맛은 있지만 기본 순발력에 뚝심은 있는 모습이다. 그리고 육 번의 삼바스텝. 와, 이 삼바스텝은 좀 조심해야 된다고 봅니다. 이 삼바스텝이 보면은 모래에 좀 민감하고 외곽 기댐도 좀 있어요. 그런 단점으로 인해서 좀 최근에 좀 정체된 모습이면은 분명합니다. 그 점은 저도 인정하는데, 근데 직전 경주 내용은 또 달랐다. 칠월 사일 직전에 천사백 미터 경주. 자, 외곽 선이부 오착이지만 나름대로 저는 살아났다고 봐요. 그러니까 모래 안 맞으니까 더 낫고, 또 예전에 악벽도 심했던 마필인데 그런 악벽도 전혀 안 보였다. 삼바스텝 천이백으로 거리도 내려왔고, 관록의 마필이잖아요. 예, 삼십사 전 뛴 마필, 오 세 암말. 요 삼바스텝이 복병 역할은 가능하다. 인기마들이 약간의 그런 부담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복병마들한테도 분명히 기회가 올 수 있다. 육 번의 삼바스텝, 육 번의 삼바스텝, 복병 세력으로 말씀드립니다. 십경주입니다. 아까 이제 오경주와 더불어 이번 십경주 역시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, 이번 십경주가 좀 메리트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십일 경주입니다. 이번 십일 경주는 육 번의 그대만의 블루. 직전에 일 번 게이트 이점도 있었지만은 늦발했습니다. 늦발했지만 서서히 내측 선입권에 가세해주면서도 탄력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 육 번의 그대만의 블루입니다. 일 번의 프라임록은 거리 늘었지만은 단독 선행입니다. 삼 주에 있다가 직전에 마방 옮기고 첫 출전한 마필입니다. 이번에 마방 옮기고 두 번째 경주고 일 번 게이트 프라임 녹이면은 또 거리 늘었지만은 단독 선행이죠. 오 번의 퀸 오브 드래곤, 이제 꾸준히 자기 걸음 있는 마필이요. 좀 이 마필은 성적 보시면 알겠지만은 십삼 전 동안 우승은 한 번입니다. 근데 이 착은 여섯 번이에요. 그만큼 이제 복승률은 좀 높은데 그래도 장점이라면은 꾸준함이 좀 강점인 마필이 오 번의 퀸 오브 드래곤입니다. 자, 복귀로 뜨는 마필은 구 번의 어메이징 월드예요. 지금 오 번의 퀸 오브 드래곤하고 구 번의 어메이징 월드가 직전에 같이 뛰었습니다. 두 마필의 착차는 일마신이었어요. 두 마필의 착차는 일마신이었는데 오 번은 인기마고 구 번은 전혀 안 팔리죠. 인기도 차이가 의외로 큰데 오 번, 구 번 직전에 일마신 차였잖아요. 그럼 오 번하고 구 번하고 능력 차이가 있다 없다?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죠. 거의 다 어메이징 월드는 직전에 늦발하고 깨진 거예요. 늦발하고 졌어요. 그러면서 회복세를 보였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어메이징 월드가 최대 복병이다. 구 번의 어메이징 월드. 오는 대길인데 구는 안 팔려? 근데 오 번하고 구 번은 직전 일마신차, 구는 늦발했다. 그러면은 구 번이 복병은 된다. 구 번의 어메이징 월드가 되겠습니다. 십이 경주입니다. 아, 이번 십이 경주는 칠 번의 프라임 시크릿. 직전에 여유 많았습니다. 특히 마필이 그동안 좀 늦발기도 있었던 마필인데 직전에는 중반에 엎어 까고 나가면서도 여유가 있는 모습으로 걸음이 확실하게 늘어난 내용의 마필 칠 번의 프라임 시크릿이 되겠습니다. 구 번의 더틴 마린이요. 서승훈 기수 재기승했죠. 직전에 첫 기승에서 또 선행으로 천육백을 잡아 돌렸습니다. 승군전이지만 천사백이고 고리도 내려왔다. 구 번의 더틴 마린이 되겠습니다. 일주에서 두 마리 나왔죠. 사 번의 탁토 오스카. 이 마필로 보면은 꾸준히 자기 걸음 있고 또 선취입이 자유로운 마필입니다. 육 번의 아젠타 역시도 선행 선입 좀 앞선에서 뚝심 보여줄 마필 육 번의 아잔타가 되겠습니다.
십삼 경주입니다. 야, 육 번의 마이 드림 데이 농림부 장관배 우승마. 이 번의 오아시스 레드는 농림부 장관배 사창마. 근데 이제 부중이 오아시스 레드는 오십삼입니다. 그리고 마이드림데이는 오십팔이에요. 그러니까 직전에 같이 오십칠 달고 맞짱 떴지만은 이제 마이드림데이가 우승하다 보니까 또 레이팅이 올라가다 보니까 부중이 늘어났어요. 육 번, 이 번 어쨌든 뭐 잠재력 있는 마필들이 되겠고, 이 번, 사 번 백강열래 두 마리 나왔어요. 벌마 에이스도 꾸준한 걸음에 탄력 있는 모습이다. 어쨌든 상승세 있는 마필이고, 십 번의 포트맨 오십팔의 외곽이지만 요 포트맨도 지금 오 연속 입상하고 있는 전력 상승세 마필 십 번의 포트맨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십사 경주입니다. 음, 이번에 분다야가 승군전이지만 또 선행 가능성이 높다. 선행마 많지만 안쪽을 잡았다는 점. 일 번에 킹 애니데이가 전개가 좋아요. 전개가 좋고, 구 번에 퍼펙트 액션 직전 선행으로 돌았어요. 외곽이고 선행도 만만치 않지만 선입도 되는 마필입니다. 구 번의 퍼펙트 액션이 되겠습니다. 육 번의 닥터 킹덤 조심해야 됩니다. 이천 미터 직전 뛰고 이번에 천이백 내려왔어요. 물론 오월 이일날 천이백은 부진했는데 그때는 이 마필이 늦발했습니다. 네, 닥터 킹덤도 선취비 자유로운 바 마지막 경주의 최대 복병 육 번의 닥터 킹덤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팔월 일일 금요 경마 방송 마치고요. 또 방송 보신 분들 모두 금요 경마 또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